그다음에 기납부세액이 있을 건데 중간예납 8월에 이제 납부한 거, 그리고 원천세. 원천세는 보통은 금융소득에 대한 원천세가 대부분이고, 비영업대금에 대한 이자 해가지고 이 회사가 대여금을 빌려주잖아요. 그러면 이자를 받아야 돼요. 근데 대여금을 빌려준 회사가 법인이다라고 하면 그 법인은 이제 빌려준 법인은 이자를 받아야 되고 차입금을 받은 회사는 이자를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비영업대금의 이익 해가지고 이자소득 지급명세서를 그 회사는 제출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럼 거기에는 이제 27.5% 원천징수를 해야 되거든요. 그거는 원천세 신고할 때 원천징수를 다 합니다. 어쨌든 이 회사 입장에서는 이자를 100만 원 받아야 되는데, 그래서 이자 수익으로 100만 원을 잡았어요. 근데 통장에 들어오는 거는 얼마지? 82만 5천 원? 82만 5천 원이라고 하면 27만 5천 원이 안 들어왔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가 이제 선납세금이 되는 거죠. 그 특수관계 법인에서는 대여하고 차입하는 거래들이 많이 있어요. 회사를 하시다 보면은 관계회사 거래하시는 데들이 있을 거거든요. 그런 데들은 법인이기 때문에 대여금은 물론 무조건 약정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 이쪽은 원천세 신고를 할 수 있게끔 하고, 돈을 빌려준 이 회사는 선납세금으로 해서 이 기납부세액으로 공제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이게 설명이 안 되면 아니 뭐 돈 그냥 빌려줬어요 라고 해버리면 가지급 인정이자 계산해야 되고 대표자가 인정이자 다 부담해야 되고 상여처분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특수관계 법인이 있으면 훨씬 더 정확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주셔야 돼요. 나중에 원망받을 수 있거든요. 잘못했을 때. 특수관계 법인이라는 거를 알 수 있죠. 법인이 출자를 하는 경우 주식변동 상황명세서에도 제출이 될 거고, 그러면 특수관계 법인이라는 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기납부세액에는 중간예납하고 원천징수세액, 수시부과세액이 있으면은 반영을 하는데 거의 이거는 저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중간예납하고 원천징수세액이 많이 있겠죠.